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운내비 채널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화면 앞에 계신 모든 분들께 따뜻한 인사를 전합니다. 특히 1950년 경인년에 태어나신 호랑이띠 여러분, 오랜 세월 동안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오신 모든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인생의 깊은 지혜를 품고 계신 여러분께 2025년 10월의 운세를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정성껏 읽고 좋은 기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1950년 경인년 호랑이띠의 사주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1950년은 경인년으로 경금이 천간에 있고 인목이 지지에 있는 해입니다. 경금은 단단한 쇠붙이를 의미하며 강한 의지와 결단력을 상징합니다. 인목은 호랑이의 기운으로 용맹하고 적극적이며 리더십이 강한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인년생은 금극목의 구조로 금이 나무를 제압하는 형상입니다. 이는 강한 자제력과 통제력을 의미하며 동시에 내면의 갈등과 긴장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오행으로 보면 경금은 양의 금기운이고 인목은 양의 목기운이므로 모두 양의 기운이 강한 사주입니다. 따라서 적극적이고 외향적이며 활동적인 성향을 가지고 계십니다. 2025년 을사년의 흐름을 살펴보면 을목이 천간에 있고 사화가 지지에 있습니다. 을목은 부드러운 나무로 풀이나 화초를 의미하며 유연함과 성장을 상징합니다. 사화는 뱀의 기운으로 지혜롭고 변화를 추구하는 에너지입니다. 경인년생에게 을사년은 목화통명의 기운으로 나무가 불을 생하는 구조입니다. 경금과 을목은 금극목의 관계이지만 을목은 음의 목이므로 경금의 강한 기운을 적절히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인목과 사화는 인사형으로 형충파해 중 형에 해당하여 변화와 움직임이 많은 해입니다. 이제 2025년 10월의 구체적인 운세를 월별 기운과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10월 1일부터 20일까지는 음력 8월 을유월에 해당합니다. 을유월은 을목 천간과 유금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금은 달개 기운으로 가을의 정중앙 금기운이 가장 강한 시기입니다. 경인년생에게 유금은 비견 겁재의 기운으로 동료나 형제 친구와 관련된 일들이 부각되는 시기입니다.
을목과 유금은 금극목의 관계로 나무가 금속에 의해 제압되는 형상이니 약간의 압박감이나 스트레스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10월 21일부터 31일까지는 음력 9월 병술월로 전환됩니다. 병술월은 병화 천간과 술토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병화는 태양의 기운으로 밝고 따뜻하며 활기찬 에너지를 가져옵니다. 술토는 계의 기운으로 가을의 마지막 토기운입니다. 경인년생에게 병화는 식신의 기운으로 자유롭고 창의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인목과 술토는 인수령으로 형충파해 중 형에 해당하지만 이는 변화의 계기가 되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10월 전반부를 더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을유월의 유금은 서방 금기운의 정점으로 수렴과 결실의 에너지입니다. 경금과 유금은 모두 금의 기운이므로 금기운이 과다한 상태가 됩니다. 금이 많으면 너무 강하고 딱딱해져서 부러지기 쉬우므로 유연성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인목의 목기운이 유금의 강한 금기운에 극을 당하므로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목은 간과 담을 주관하고 근육과 힘줄을 상징하므로 이 부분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금은 폐와 대장을 주관하므로 호흡기 건강과 소화기 건강도 함께 챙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을유월의 일진 흐름을 보면 10월 1일 계묘일은 계수와 묘목의 조합입니다. 계수는 빗물이나 이슬과 같은 음의 물기운이고 묘목은 토끼의 기운으로 봄의 목기운입니다. 인목과 묘목은 인묘진 동방 목국을 이루려는 성향이 있어 목기운이 강화됩니다. 계수는 경금을 설기하여 금의 강한 기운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하므로 이 시기는 비교적 편안하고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수생목의 이치로 물이 나무를 기르는 형상이니 새로운 시작이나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10월 전반부의 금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목기운과 수기운을 보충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푸른색 계열과 검은색 계열이 이 시기에 보완 색상이 됩니다. 또한 화기운도 금을 제어할 수 있으므로 붉은색 계열도 도움이 됩니다. 방위로는 동쪽과 북쪽이 유리하며 남쪽도 나쁘지 않습니다. 동쪽은 목기운의 방위이고 북쪽은 수기운의 방위이며 남쪽은 화기운의 방위입니다. 이 방향으로의 외출이나 활동이 긍정적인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10월 후반부 병술월의 기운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병화는 태양과 같은 양의 화기운으로 밝고 따뜻하며 만물을 비춥니다. 경금에게 병화는 식신으로 자유와 표현 창의성을 의미합니다. 식신이 있으면 여유롭고 즐거운 마음으로 생활할 수 있으며 취미나 여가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술토는 가을의 토기운으로 저장고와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토는 금을 생함으로 토생금의 이치로 경금에게 힘을 실어주는 시기입니다. 병화식신이 술토 상관을 생하는 구조이므로 자신의 재능이나 능력을 표현하고 결과를 만들어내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병술월에 주의할 점은 인수령입니다. 인목과 술토가 형을 이루면 변화와 충돌의 기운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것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형은 깨뜨림이자 돌파구를 의미하므로 오래된 틀을 벗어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급격한 변화나 무리한 시도는 피하시고 신중하게 준비하며 나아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건강면에서 인목은 근육과 뼈를 의미하고 술토는 위장과 관련이 있으므로 소화기, 계통과 관절 건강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10월 21일 계해일을 분석해보면 계수와 해수의 조합입니다. 계수는 음의 물이고 해수는 돼지의 기운으로 겨울의 수기운입니다. 수기운이 중첩되어 매우 강한 수의 에너지를 가진 날입니다. 인목과 해수는 인해합으로 육합을 이루어 목기운으로 합화됩니다. 합은 만남과 결합을 의미하므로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협력할 기회가 생깁니다. 수생목의 기운이 매우 강하므로 생명력과 성장의 에너지가 충만한 날입니다. 경금에게 계수는 상관으로 표현력과 창의력을 의미하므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소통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병술월의 색상 기운을 보면 병화의 영향으로 붉은색 계열이 기본적으로 좋습니다. 빨간색, 주황색, 분홍색 등이 해당됩니다. 또한 술토의 토기운을 활용하여 황색 계열도 유리합니다. 노란색, 갈색, 베이지색 등이 좋습니다. 인수령의 충돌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화기운을 활용하는 것이 좋으므로 역시 붉은 계열의 색상이 도움이 됩니다. 방위로는 남쪽과 중앙 방위가 유리하며 서쪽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10월 한 달 동안의 길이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리학적으로 경인년생에게 유리한 날은 해일, 묘일, 미일입니다. 해일은 인해합으로 귀인을 만나고 도움을 받는 날이며 묘일은 인묘진 목국으로 동료와의 협력이 좋고 미일은 인오술 화국의 일부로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또한 병일, 정일도 식신 상관의 기운으로 좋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날은 신일과 유일입니다. 신일은 인신충으로 정면 충돌의 기운이 있고 유일은 금기운이 과다하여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날짜로는 10월 3일 을사일이 좋습니다. 을목과 사화의 조합으로 목화통명하며 인사형이지만 변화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10월 6일 무신일은 신금으로 인신충이 되므로 조심해야 할 날입니다. 10월 9일 신해일은 해수로 인해합이 되어 좋지만 신금이 있어 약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10월 12일 갑인일은 인목이 겹쳐 목기운이 강화되고 갑목과 경금이 상극이므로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10월 15일 정사일은 정화식신과 사화가 어우러져 매우 좋은 날입니다. 즐거운 일이나 모임이 있으면 좋습니다. 10월 18일 경신일은 경금과 신금이 만나 금기운이 과다하고 인신충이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10월 21일 계해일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인해합으로 매우 좋은 날입니다. 중요한 만남이나 계약 의사결정에 유리합니다. 10월 24일 병인일은 병화와 인목이 만나 목화통명하며 자신의 에너지가 발산되는 좋은 날입니다. 10월 27일 기사일은 사화로 인사형이지만 기토가 조율해 주어 무난합니다. 10월 30일 임신일은 신금으로 인신충이 있어 조심해야 하지만 임수가 통관 역할을 하여 큰 문제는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10월의 대길일을 꼽으면 10월 15일 정사일과 10월 21일 계해일입니다. 이 두 날은 오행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합과 생의 기운이 강하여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재물운, 건강운, 인간관계운이 모두 상승하는 날이므로 중요한 일정을 잡으신다면 이 날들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주의가 필요한 날은 10월 6일 무신일과 10월 18일 경신일입니다. 인신충으로 예상치 못한 변수나 충돌이 있을 수 있으니 새로운 시도보다는 안정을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10월의 길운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인년생과 가장 좋은 궁합은 해띠와 개띠입니다. 해띠는 인해합으로 육합관계이며 서로를 이해하고 도와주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해띠 사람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하고 일이 잘 풀립니다. 개띠는 인오술 삼합의 일부로 화기운을 이루며 서로 힘을 보태주는 관계입니다. 개띠 사람과는 협력하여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말띠도 인오술 삼합의 일부로 좋은 관계입니다. 말띠 사람과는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일을 함께하면 좋습니다. 그 외에 토끼띠도 인묘진 방합의 관계로 나쁘지 않습니다. 토끼띠 사람과는 동업이나 동료로서 함께 일하면 서로의 장점을 살릴 수 있습니다. 용띠 역시 인묘진의 일부이지만 진토와 인목의 관계가 복잡하므로 토끼띠보다는 약간 주의가 필요합니다. 10월 한 달 동안 이러한 띠를 가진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협력을 적극적으로 추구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상극띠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주의해야 할 띠는 원숭이띠입니다. 인신충으로 정면으로 충돌하는 관계이므로 갈등과 마찰이 생기기 쉽습니다.
원숭이띠 사람과는 거리를 두거나 신중하게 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10월에는 유금과 신금의 기운이 있어 금기운이 강하므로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뱀띠도 인사형의 관계로 서로 해치는 기운이 있습니다. 뱀띠 사람과는 오해나 불화가 생길 수 있으니 의사소통에 신경 쓰시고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같은 호랑이띠끼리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견이나 겁재로 경쟁 관계가 형성될 수 있으며 특히 이해관계가 얽혀 있으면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다만 서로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든든한 동료가 될 수도 있으니 상황에 따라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10월 한 달 동안 이러한 상극띠를 가진 사람들과는 중요한 결정이나 계약을 피하시고 가능하면 접촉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인년생에게 2025년 10월은 재물운이 중상 정도입니다. 을유월에는 금기운이 강해 비견 겁재의 기운이 많으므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친구나 동료와의 모임이 잦거나 예상치 못한 경조사비가 나갈 수 있으니 계획적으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유금은 정관 편관의 기운도 있어 직장인이라면 업무에서 인정받고 보너스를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당한 노력에 대한 대가를 받는 시기이므로 성실하게 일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병술월로 넘어가면 병화식신과 술토의 조합으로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식신생재의 흐름으로 자신의 재능이나 노력이 수익으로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창의적인 일이나 서비스업 교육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유리합니다. 부동산이나 투자보다는 본업에 충실하시는 것이 안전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술토는 재고나 저축의 의미도 있으므로 이 시기에 모은 돈은 잘 관리하시면 미래를 위한 밑천이 됩니다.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10월 전반부 올 6월에는 금기운이 강해 호흡기와 피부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환절기이므로 감기나 기관지염에 걸리지 않도록 보온에 신경 쓰시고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금극목으로 간과 담 기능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과로를 피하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술을 삼가시고 기름진 음식보다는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목은 근육과 힘줄을 주관하므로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몸의 유연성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병술월에는 화기운과 토기운의 영향으로 소화기 계통에 주의해야 합니다. 위장이 약해지거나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으니 규칙적인 식사와 적당한 양을 지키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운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수령으로 관절이나 허리에도 무리가 갈 수 있으니 무거운 것을 들거나 무리한 운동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생활 리듬이 건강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인간관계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은 전반적으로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은 달입니다. 을유월에는 비견의 기운으로 친구나 동료들과의 모임이 잦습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오거나 동창회 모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지만 과도한 음주나 지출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의리를 지키되 자신의 선을 분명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유금의 기운으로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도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대하시되 너무 빨리 신뢰하지는 마시고 시간을 두고 관계를 발전시키시기 바랍니다. 병술월에는 식신의 기운으로 여유롭고 편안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취미 활동이나 봉사활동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자신보다 어린 사람들이나 후배들과의 관계가 좋으며 그들로부터 배우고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시간도 중요한 시기이므로 함께 식사하거나 여행을 떠나는 것도 좋습니다. 배우자나 자녀와의 대화를 많이 나누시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업운을 살펴보면 10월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을유월에는 경쟁이 치열하거나 동업자와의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결정하시고 독단적으로 밀어붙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계약이나 투자는 충분히 검토하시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존의 사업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집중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새로운 확장이나 투자는 병술월로 넘어가서 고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병술월에는 식신생재의 흐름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를 구체화하고 준비하시되 실행은 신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고객이나 거래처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시고 신뢰를 쌓는 것이 장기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직원들과의 소통도 중요하므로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시고 복지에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술토의 저장 기운을 활용하여 내실을 다지고 미래를 준비하는 시기로 삼으시면 좋습니다. 직장운을 말씀드리면 10월은 인정받을 수 있는 달입니다. 을유월에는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하며 팀워크를 발휘하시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상사의 평가도 나쁘지 않으니 성실하게 일하시면 인정받고 승진이나 보상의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다만 동료와의 경쟁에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업무가 많아질 수 있으니 우선순위를 정하시고 효율적으로 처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술월에는 창의적인 제안이나 프로젝트를 진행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자신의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표현하시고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사나 경영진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으며 새로운 업무나 책임을 맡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를 기회로 삼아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시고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과욕을 부리지 마시고 자신의 역량 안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업운과 시험운을 말씀드리면 10월은 집중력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을유월에는 금기운이 강해 산만해지거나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규칙적인 생활과 학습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어 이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이렇게 소중한 인연으로 만날 수 있어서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이 있어 이 채널이 존재할 수 있고 제가 이렇게 운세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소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취업을 원하시는 분, 사업의 성공을 바라시는 분, 건강을 기원하시는 분, 사랑하는 사람과의 행복을 소망하시는 분, 어떤 소원이든 좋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읽으며 여러분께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이 우주에 전해져 반드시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궁금하신 점이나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의 주제로 다루거나 개별적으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에 항상 귀 기울이고 있으며 여러분이 원하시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10월 한 달 동안 여러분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이 뜻대로 이루어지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재물도 넉넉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화목하며 마음의 평안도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진정으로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늘의 별처럼 빛나고 땅의 나무처럼 튼튼하며 물처럼 유연하고 불처럼 열정적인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이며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자신을 믿고 사랑하며 당당하게 살아가세요. 여러분의 빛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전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